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한 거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의 깨곰돌이, 유튜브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입니다. 오늘 겜돌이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요, 지난 시간에 제크로무를 하면서 소중남 컨텐츠를 했잖아요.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는 남자라고 해서 그 컨텐츠를 보시고 몇몇 분이 굉장히 서운하셨나봐요. <laughs> 댓글에다가 그냥 막 나도 옛날부터 이것만 요청했다 해달라, 왜 제 댓글은 안 봐주시냐 뭐 그런 말을 안 본 게 아니고 구하기가 힘든 겁니다. <laughs> 인기가 많은 만큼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인기가 너무 없으면 구하기가 힘듭니다. <laughs> 농담이었고요. 그래서 오늘 겜돌이가 가져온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드래곤볼 프라모델 인조인간 18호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이걸 들고 왔습니다. 드래곤볼 프라모델 인조인간 18호. 오, 아, 인조인간 18호 너무 예쁘죠? 크리링의 첫눈에 반해가지고. <laughs> 왜 하필 인조인간한테 반했을까? 처음 등장했을 때는 굉장히 나쁜 녀석인 줄 알았지만 가면 갈수록 매력이 뿜뿜 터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역시 반다이 프라모델답게, 그리고 드래곤볼 만화 자체에서 격투씬이 많기 때문에 캐릭터가 격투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쉽게 취할 수 있게 프라모델로 만들어준 것 같고요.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드래곤볼 만화를 제가 자세하게 본 적이 없어서 프라모델만 두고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는 그런 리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인조인간 18호 드래곤볼 프라모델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잔. 안에는 이렇게 7개의 런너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게 설명서 보시면 아무래도 사람으로 되어 있는 프라모델을 만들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조금 섬뜩한 <laughs> 밤에 만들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인조인간 18호 굉장히 예쁘니까 한번 빠르게 겜돌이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조인간 18호 프라모델이 완성되었습니다. 저 진짜 이 드래곤볼 프라모델 만들기 전에 생각을 해봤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프라모델로 만들 때 뭐 얼마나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뭐 원피스야 뭐 배도 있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네럴 프랑킨 이런 로봇도 있고 한데, 와, 역시 어떻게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와, 캐릭터 프라모델인데 진짜 인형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인조인간 18호입니다. 오, 너무 이쁘다. 정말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외형 보시면 이 머리, 단발머리, 이 단발머리에 그어져 있는 이런 디테일함, 오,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입고 있는 청조끼라든가 안쪽에 까만 옷, 이 옷의 주름까지 이렇게 파츠로 다 구현을 해놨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이 주먹의 디테일함 보이십니까? 와, 진짜 사람 손 같아요. 이 벨트 요 가운데는 실이고요. 이쪽에 파란 부분도 실입니다. 쭉 둘러서 실을 붙여놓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리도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이 까만색 그 레깅스라고 해야 되나요? 까만색 레깅스를 신고 있고 요 갈색 부츠를 신고 있는 이 디테일함. 이 주름 잡히는 이 디테일 보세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 치마가 다른 거는 다 플라스틱인데 치마만 좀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뭐 이런 발차기 액션을 할 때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그런 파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기본 얼굴이고, 얼굴 말씀드리는 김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 파츠입니다. 눈 파츠예요, 이거. 눈썹도 파츠입니다. 이거 파츠 분할로 해놓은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진짜 대단합니다. 근데 이 파츠로 된 눈이 싫다, 나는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실이 또 있어요. 이렇게 눈 뭐 좌측으로 돼 있는 눈도 있고, 위로 보는 눈, 정면 보는 눈, 뭐 눈동자 작아지고 아무튼 아래 보는 눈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취향 따라서 스티커 붙이고 싶으신 분들은 붙이시고, 한 번에 붙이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쪽만 붙이고 싶다 그러면 한쪽만 붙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표정은 세 가지가 있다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일단 요 두 개 얼굴 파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밑에를 보고 있고, 하나는 입을 다 벌리고 화를 내는 그런 모양인데, 이 입을 벌리고 있는 얼굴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일단 요쪽에 긴 머리, 그러니까 얼굴을 가리고 있는 머리 있죠? 이쪽 머리를 분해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얼굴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파츠 분할로, 이렇게 파츠 분할로 얼굴을 만들어주는, 기가 막히네. 아, 진짜 기가 막히다. 자, 그리고 아까 봤던 그 바꾸는 얼굴.
이렇게 잘 끼워주시고요. 다시 머리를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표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표정으로. 요 안쪽에 보시면 요 하얀색 이빨, 이것도 파츠로 이걸 구현을 해줬다는 게 아무리 봐도 대단해. 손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먹손이 있고 편손이 있습니다. 이거 너무 리얼하지 않아요? 아니, 손이 너무 리얼하게 생겨서 자칫 잘못하면 무서울 수도 있어요. <laughs> 아무튼 이게 볼관절이기 때문에 갈아 끼우는 거는 손쉽게 누구나 이런 식으로 갈아 끼울 수가 있습니다. 편손으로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움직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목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목이 앞뒤로 움직이고 머리 아주 잘 돌아가고요. 위로도 지켜서 볼 수가 있네요. 머리는 한 이 정도 움직이고 어깨. 오, 볼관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요 정도 올라가네요. 팔꿈치는 한 요 정도만 굽혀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목은 볼관절이기 때문에 파츠가 여기까지 길게 튀어나와서 뭐 꺾이는 액션은 못하지만 방향은 마음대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팔도 물론 방향은 마음대로 돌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 앞뒤로 움직이는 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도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당연히 회전도 가능해서 어떤 무술 자세를 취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 이 연질 파츠 요거 때문에 좀 제약이 있는데 요거를 제거하시면 더 이걸 제거하면 안 되는데? 다리는 앞뒤로 충분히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릎도 완벽하게 굽혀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도 볼관절로 돼 있어서 잘 꺾이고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인조인간 프라모델이 갖고 있는 게 있는데 요 가슴 안쪽에 그 에너지원이 있습니다. 이걸 보여드리려면 옷을 벗겨야 되는데 벗기죠 뭐. 이렇게 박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special android parts라 그래가지고 요게 디테일적으로 표현이 돼 있는데 완성됐을 때 보이지도 않는데 이 안쪽에 이런 파츠들이 존재한다는 게 쓸데없이 디테일이 고퀄리티입니다. <laughs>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써준 게 보이죠? 특징적인 파츠는 그 정도고요. 요 벨트가 지금 제가 껴놓은 거는 일반적인 벨트인데 벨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로 바꿔 끼면은 요 뒤쪽으로 튀어나온 요 결합 부분을 그 액션 베이스에 끼워서 훨씬 더 많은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벨트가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 이제 인조인간이 뭘 쏘겠죠? 드래곤볼은 뭐 다 가메가메하, 원기오 뭐 그런 거잖아요. <laughs> 하! 이런 식으로 쏘는 액션을 가능할 수 있도록 이런 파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같이 해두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죠? 오우, 이뻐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겜돌이가 인조인간 18호 드래곤볼 프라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프라모델화 시킨 것 치고는 굉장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을 파츠 분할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손이라든가 관절이라든가 아니면 그 부분 부분마다 연질 파츠나 뭐 다른 종류의 파츠를 이용을 해서 디테일을 up해주고, 그리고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의 주름까지도 파츠로 표현을 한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도 물론 마찬가지로요. 이 겜돌이 같은 경우는 이 인조인간 18호 프라모델을 25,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조립을 해서 예쁜 인조인간 18호를 한번 만나보시길 추천합니다. 인조인간 18호 말고도 드래곤볼 프라모델이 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좀 하나하나 좀 알아봐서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겜돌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